안녕하세요, 둘리들 공실이에요. 오늘은 유월 십사일 키스데이를 맞아서 키스를 부르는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바로 이 메이크업입니다. 이 메이크업이 어떻게 탄생했는지 바로 같이 메이크업 해보러 가볼까요? Go go! 메이크업 전에 먼저 렌즈부터 끼도록 할게요. 오렌즈 골드 시리즈 헤이즐 골드입니다. 본격적인 메이크업에 들어가기 앞서 앞머리부터 조금 올려놓을게요. 미샤의 매끈 속살 필링 패드로 사무실 오는데 미세먼지를 너무 많이 이렇게 맞고 와가지고 그거 이렇게 정리해줄게요. 아무래도 피부결이 매끈해야지 메이크업이 더 잘 먹거든요. 남은 양은 두드려서 흡수시켜주시고요. 오늘 베이스로는 나인위시스 컬러 토너 크림 발라주도록 할게요. 이 제품은 총 민트, 바이올렛, 핑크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있고요. 저는 오늘 붉은기를 잡아주기 위해서 민트 컬러를 사용할 거예요. 기존의 토너 크림은 컬러가 없이 그냥 밝게만 만들어준다면 이 제품은 톤업도 해주면서 컬러도 같이 잡아주는 제품입니다. 붉은기가 있는 부분 위주로 발라주도록 할게요. 약간 수분크림처럼 되게 촉촉한 제품이라서 따로 퍼프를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손으로 펴발라도 잘 펴발라지는 것 같아요. 되게 촉촉해요. 에스피에프 이십일이라서 여름에 바르기도 되게 좋고요. 그리고 촉촉하다 보니까, 그리고 흡수도 빠르다 보니까 어, 이 위에 메이크업을 해도 전혀 메이크업이 밀리거나 뜨지 않아요. 오히려 메이크업 boosting 효과를 해서 메이크업이 훨씬 잘 먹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컨실러 먼저 밑에 깔아주고 갈 건데요. 스킨푸드 연어 다크서클 컨실러 크림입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트러블을 가려줄 제품은 아리따움 풀커버 크림 컨실러입니다. 이렇게 반반 두 가지 컬러가 들어있어서 되게 활용도가 높은 제품이고요. 커버력 역시 높은 제품이에요. 그래서 요즘 이것도 잘 쓰고 있어요. 붉은기와 트러블이 있는 부분에 이렇게 올려주세요. 요즘 제가 영상에서 미샤 이 브러쉬를 되게 잘 사용하고 있는데 예전에 부, 그 브러쉬 오십 퍼센트? 그때 세일 기간에 왕창 구매를 했는데 어, 너무 좋은 거 있죠? 제가 리뉴얼 되기 전 브러쉬를 사용했을 때는 어, 그냥 되게 뻑뻑하고 좋은 거 모르겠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 리뉴얼돼서 나온 새로운 제품들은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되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퍼프는 이 미샤 퍼프로 사용해줄게요. 이거는 대용량 퍼프예요. 솔직히 퍼프, 뭐 브러쉬 매일 빨고 이러고 귀찮잖아요. 근데 이렇게 그냥 대용량으로 막 삼십 개 이렇게 든 거 사면 한 번 쓰고 버리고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붉은기와 트러블을 음, 정리해줬습니다. 이 제품도 커버력 꽤 괜찮죠? 이 위에다가 베이스 메이크업을 해줄 건데요. 오늘은 데이트를 할 거기 때문에 조금 지속력도 좋고 예쁜 피부 표현을 해야 되잖아요. 헤라 블랙 쿠션을 가지고 왔습니다. 저는 이 헤라 블랙 쿠션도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덜어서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하니까 조금 더 예쁘게 양 조절이 돼서 예쁘게 피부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 진짜 이거는 재구매 의사 백 퍼센트 쿠션이에요. 한 번 바르고 조금 커버력이 약하다 싶으면 위에 커버가 필요한 부분에만 한 번 더 올려주세요. 그러면 어느 정도 커버도 돼요. 결이 고르지 못한 날에 발라도 피부를 진짜 말끔하게 표현해줘요. 그래서 계속 손이 자주 가나 봐요. 어쨌건 피부가 예뻐 보여야 사람도 예뻐 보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예쁜 피부 표현을 해주는 제품을 찾다 보니까 이 헤라 블랙 쿠션에 매일 손이 가는 것 같아요. 이 위에다가 지속력도 높여주고 유분기도 잡기 위해서 파우더를 발라주도록 할게요. 눈가 유분은 더페이스샵 오일 클리어 기름종이 파우더로 잡아줄게요. 눈가에만 살짝. 저는 워낙 눈이 잘 번져가지고 이렇게 눈가 유분을 잡아주지 않으면 팬더 눈이 되게 십상이에요. 얼굴 전체적으로 발라줄 파우더는 메이크업 포에버 에이치디 파우더입니다. 진짜 이거는 제가 꼭 사라고 말씀을 드렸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코팅해주듯이 발라줍니다. 진짜 블랙 쿠션이랑 이 파우더 같이 바르면 그날은 지속력 최강인 날이에요. 눈썹을 그려보도록 하죠. 역시나 이 없는 눈썹을 얼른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니스프리 납작 아이브로우 펜슬 동트기 전 어반 브라운 컬러입니다. 눈썹을 그릴 때는 힘을 쭉 빼고 그려야 돼요. 힘을 주고 그리는 순간 눈썹이 정말 진해지고 안 예뻐진다는 거. 저 옛날에 그랬거든요. 이제 그리기가 너무 힘드니까 아, 손에 힘을 줘서라도 반듯반듯하게 그려야지 했는데 손에 힘을 주는 순간 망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한 번에 눈썹이 오, 잘 그려졌어요. 오, 좋은데? 역시 이제 손에 익으니까 쓱쓱쓱쓱 그려지는구만. 오늘은 왠지 메이크업이 잘 될 것 같은 기분입니다. 그리고 컬러를 같이 맞춰주기 위해서 이니스프리 깔끔 브로우 카라 새벽 첫 라떼 브라운 컬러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뒤쪽에는 컬러가 별로 부각 안 나는데 앞쪽에 탈색을 해가지고 여기 앞부분을 좀 위주로 발라줄게요.
아이 메이크업에 들어가기 전에 전체적으로 shading 먼저 해주도록 할게요. shading은 언프리티 랩스타 멀티 드로잉 컨투어 키트입니다. 이거 되게 좋은데 단종돼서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 저는 이거를 그때 얼마지? 천 원인가? 막 이천 원 이렇게 할 때 사가지고 되게 이득 보면서 샀었는데 그때 더 사놓을 걸 그랬나 봐요. 이거 되게 잘 쓰고 있어요. 오늘은 앞머리를 내릴 거니까 따로 이마는 해주지 않고 콧대를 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콧대. 콧대를 하면서 눈에도 살짝 이렇게 음영을 주고. 그 다음은 lip을 들어가도록 할게요. 오늘은 lip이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lip을 먼저 바르고 섀도우를 바르도록 할게요. 그러면 조금 섀도우를 연하게 바를 수 있거든요. 페리페라 페리스 잉크 더 벨벳 천상여자 컬러입니다. 이 컬러를 입술 전체에 먼저 베이스로 발라줄게요. 한 가지 컬러를 바르는 것보다는 베이스 컬러를 바르고 그라데이션을 해주면 조금 더 도톰한 입술을 연출할 수 있어요. 안에다가 핑크, 레드 뭘 바를까 지금도 고민인데 핑크를 발라주도록 할게요. 레드도 되게 많이 갖고 왔는데 이니스프리 리얼핏 벨벳 립스틱 팔 호 컬러입니다. 안에 하나 더 바를까? 안에 살짝 레드를 발라줄까요? 같은 리얼핏 벨벳 립스틱 육 호 안에 더 발라주도록 할게요. 매트한데도 막 입술이 쩍쩍 갈라지고 막 각질 부각되고 이런 제품이 아니라서 어, 입술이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매트한 제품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되게 잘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립스틱입니다. 오늘은 살짝 거꾸로 메이크업을 해야겠다. 블러셔 발라주도록 할게요. 마몽드 비비드 터치 블러셔 사 호 코스모스 컬러입니다. 컬러 무지하게 예뻐요. 되게 여리여리한 느낌으로 발리는데 어찌나 예쁜지. 오늘은 조금 앞볼을 위주로 발라줄게요. 요즘은 또 이렇게 쨍하게 블러셔가 발색되는 것보다 이렇게 여리여리하고 약간 과즙이 물들듯이 살짝 블러셔가 있는 게 예쁘더라고요. 뭔가 살짝 아쉬워가지고 미샤 트윈 젤리 치크 코랄 노마드 컬러입니다. 여기 진한 컬러 조금 더 입혀주도록 할게요. 살짝 윗부분에 발그레 발그레한 느낌으로 블러셔를 발라줬습니다. 그럼 얼른 아이 메이크업 들어가 볼까요? 이제 아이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으흐흐, 메이크업이 잘 되면 기분이 좋습니다. 에뛰드하우스 룩 앳 마이 아이즈 카라멜 팝콘 맛 눈두덩이 전체에 베이스로 발라줄게요. 손으로 그냥 발라줄게요.
베이스 깔 때는 손이 편해요. 오늘은 입술이 포인트이기 때문에 너무 눈화장을 진하게 하지는 않을 거예요. 아리따움 모노아이즈 러브 텐저린 컬러를 포인트로 발라줄게요. 쌍꺼풀 라인 안쪽으로 발라주세요. 언더도 살짝. 에뛰드하우스 룩앤마이 아이즈 주얼 첫눈에 반한 줄리엣 로즈 컬러입니다. 약간 눈 앞머리 쪽에 발라줄게요. 넓게. 오렌지 아까 러브 텐저린 컬러는 이렇게 발라주고 이 줄리엣 로즈 컬러는 앞쪽을 위주로 발라줬어요. 아이라인을 그리기 전에 먼저 뷰러부터 할게요. 그러면 라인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니스프리 올웨이즈 뉴 오토라이너 십삼 호 컬러입니다. 언더도 살짝 해줄게요. 언더에는 제가 라이너를 할까 섀도우를 할까 하다가 오늘 살짝 눈화장을 옅게 하고 싶어서 섀도우로 해줄게요. 섀도우는 아리따움 모노아이즈 젠틀우먼 컬러입니다. 확실히 언더를 채우는 거랑 안 채우는 거랑, 언더 안 채우면 너무 위에 라인만 동동 떠 보여서 언더 끝쪽에만 살짝. 이제 마스카라 해주도록 할게요. 이니스프리 슈퍼 롱래쉬 카라입니다. 짧고 얇고 어, 힘없는 모 가지고 계신 분들, 저처럼 그런 분들이 바르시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엄청 깔끔하게 발리면서 힘도 있어 보이고 그리고 롱 래쉬로도 만들어줘서 저 요즘 이거 진짜 잘 써요. 좀 솔이 두꺼워서 언더 바르기는 조금 힘든 것 같아요. 진짜 깔끔하게 발리면서 예쁘죠? 이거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헐, 벌써 끝인가? 이렇게 하면 끝인데 살짝 도톰한 입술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미샤 모던 섀도우 이탈 프리즘 이 호 미니 캐리백 컬러 발라주도록 할게요. 요거를 여기 눈썹 산 밑에 입술을 살짝 도톰해 보이게 하기 위해서 여기 이렇게 해서 오늘 키스를 부르는 메이크업 완성! 오늘 이렇게 키스를 부르는 메이크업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오랜만에 메이크업 영상을 찍어봤는데 좀 마음에 들게 나온 것 같아서 되게 기분이 좋고요. 여러분들 마음에도 쏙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좋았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